고 힘 빼세요. 굴고 축굴 회전.
회전. 반대로 회전이구나.
네.
회전.
이게 다른데 실은 이렇게 보여드리긴 했지만, 예, 더 안전하다면 완전히 일단 준비를 하고 이 상태에서 세 방향을 찾아가는 거예요. 굴, 축굴, 회전.
음, 훨씬 편해진 것 같아요.
불편한데?
그죠?
후. 다른데 힘 쭉 빼시고 저도 편하게 계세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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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이렇게. 동맥 검사하기 전에 확인을 몇 가지 해야 되죠? 세 가지 합니다. 첫 번째 눈. 저를 따라와서 움직여 보세요. 잘 따라오는지 확인하고, 두 번째 요 요골동맥을 검사해서 십 초에 보통 열두 번이 정상이라고 했었죠.
어,
열두 번이 열세 번. 그 다음에 맥박의 크기를 잘 느끼시고, 그 다음에 현재 증상이 있는지 물어보는 거예요. 혹시 어지럽거나 구토, 두통이냐? 없다고 그랬어요. 그럼 요거를 중심으로 이제 평가하는 겁니다. 위로 쭉 올라와 보세요. 음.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추골동맥을 검사하기 위해서 쭉 뒤로 신전시키고, 그 다음에 축굴시키고, 그 다음에 회전을 시켜서 고객이 아프지 않는 범위 내에서 머리를 약간 근쪽으로 다 압박을 해줘요. 눌리도록. 세게 하지 마시고요. 살짝만 더 하시면 돼요. 이대로 유지하도록. 그리고 이십 초 정도 기다려봅니다. 물론 이전에 양성 반응이 나오면 더 진행할 필요 없어요. 얼른 원위치 시켜야 돼요. 사람마다 이 양성 반응의 시간차가 좀 있어요. 자, 이제 확인을 해봐요. 눈 뜨고 이렇게 한번 저를 따라오세요. 인지하고 잘 따라오는지 아까와 기준하라고 그랬어요. 그 다음 맥박을 잡아봐요. 아까보다 맥박이 감소된다든가 맥박의 세기가 달라지면 역시 이것도 양성 반응이에요.
오케이.
그 다음에 고객의 증상을 물어보는 거예요.
어때요? 괜찮아요?
두통, 어지럼증, 구토 이런 게 있어요.
어지럽거나 두통 없어요?
아까랑 동일하죠?
네.
그러면 여기는 괜찮아요.
안
그럼 반대편도 동일하게 검사하면 되고, 이제는 총경동맥 검사합니다.
내려가시고
자, 먼저 지표 근육을 찾아야 돼요. 팔꿈치를 펴게 하고 일정한 속도로 서서히 힘을 증가시켜요. 한 일 킬로그램 정도에서 이 킬로그램 정도. 아, 잘 버텼어요. 이 상태로만 유지하라고 하세요. 유지하시고 버텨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여기 계신 분들은 다 한번 에스비티 경험했기 때문에 쉽게 이해할 거예요. 그 다음에 요 갑상연골 옆에 경락으로는 위경락, 해부학적으로는 총경동맥 있죠. 맥박이 똑똑 튀는 걸 느끼죠. 이 혈관 내 압력 수용기 정보가 뇌로 가고 거기에 따른 반응이 있겠죠. 그죠? 그 시간을 좀 주는 거예요. 삼, 사 초 둔 다음에 자, 버텨보세요. 동일하게 검사해요. 반대편도 똑같이 해봅니다. 여러분들 손끝에 맥박을 느껴야 됩니다. 너무 세게 누르지 마시고 좀 버텨보겠습니다. 네, 다시 한번 버텨볼까요? 어, 우리 여사님은 오른쪽이 상대적으로 힘이 싹 빠지네요. 그러면 그 부위에 예, 혈관 내에 어떤 압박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. 변화가, 압력이 변화가.